내 손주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 한마디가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놨습니다. 그 애를 처음 안아본 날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작은 손, 보들보들한 볼살, 전 냄새 같은 따뜻한 향기. 나는 그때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이제 외롭지 않겠구나. 이제 이 아이가 내 삶의 이유가 되겠구나. 내 아들 진호는 결혼 6년 차였고 며느리 민정은 말도 예쁘게 하고 늘 싹싹한 사람이었어요. 결혼 초엔 매주 전화를 했죠. 어머니 반찬 떨어졌죠. 제가 들를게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결혼 5년째 되던 해 민정이가 드디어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 소식에 얼마나 울었는지. 그동안 애 낳느라 힘들다며 고생하던 그 애가 기특하기도 하고 하늘이 내게 주는 선물 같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 이름으로 빌라 한 채를 증여했습니다. 애 낳으면 집 걱정하지 말고 편히 살아. 그랬더니 민정이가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라고 말했어요. 그 한마디에 세상 다 준 것 같았죠. 도윤이가 태어난 후 내 인생은 다시 봄이 왔습니다. 나는 하루가 멀다 하고 반찬을 싸 들고 갔어요. 애기 이유식도 만들어주고 젖병도 소독하고 세탁기도 돌리고 그렇게 4년을 지냈죠. 민정이는 점점 바빠졌고 나에게 당연하다는 듯 부탁했어요. 어머니 오늘도 좀 봐주세요. 저 회식 있어서 늦어요. 라고 말했어요. 나는 웃으면서 그래 엄마가 봐줄게 했죠. 그런데 마음 한구석이 조금씩 이상했어요. 내가 며느리 시중 드는 사람이 된 건가 싶었죠. 그날도 도윤이 유치원 끝나고 집에 데려와서 저녁을 먹였어요. 그러다 민정이 전화가 왔죠. 어머니 오늘은 저희가 데리러 갈게요. 라고 말했어요. 그날따라 목소리가 차가웠어요. 밤 9시쯤이었나 전화가 다시 울렸어요. 도윤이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이미 수술 중이었어요. 의사가 급히 말하더군요. 보호자분 아이 혈액형이 B형 맞으시죠? 나는 얼떨떨해서 말했어요. B형이요? 아니요, 아빠도 O형 엄마도 O형인데요. 의사는 잠시 눈을 피했어요. 아이 혈액형이 O형인데요. 그때는 그냥 착각이겠거니 했어요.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가 무너졌죠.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어요. 도윤이는 며칠 뒤에 웃으면서 할머니 하고 불렀어요. 그 웃음소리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하지만 그날부터였어요. 잠이 안 왔어요. 자꾸만 그 어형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며칠 뒤였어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밤, 아들 진호가 퀭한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손에는 병원 서류 같은 걸 쥐고 있었어요. 엄마 검사했어. 무슨 검사? 도윤이 내 아들 아니래. 그 말 한마디가 천둥처럼 머리 위로 떨어졌어요. 뭐라고? 친자 검사 결과 나왔어. 도윤이 나랑 혈연관계 없대. 순간 손끝이 얼어붙었어요. 귀에서 피가 솟는 것 같았어요. 그럼 도윤이는 누구 아들이야? 진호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저 머리를 벽에 박고 울기만 했어요. 며칠 뒤 민정이가 찾아왔어요. 눈엔 눈물 한 방울 없었죠. 어머니 들으셨죠? 라고 말했어요. 그 목소리가 너무 담담해서 오히려 섬뜩했어요. 민정아, 이게 다 뭐야? 도윤이는 누구야? 라고 묻자 그 애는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어차피 전 애 키우느라 죽을 고생했잖아요. 라고 말했어요. 나는 목이 메었어요. 그래도 그럼 안 되지. 우리 아들 속이고 나한테까지 라고 말하자 민정이는 피식 웃더군요. 속였다고요? 어머니도 좋았잖아요. 도윤이 낳고 나니까 저한테 집도 주시고 착한 며느리라며 다들 부러워했잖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녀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빌라 증여한 거 있죠? 그거 다시 달라고 하지 마세요. 이미 제 이름으로 등기 다 끝났어요. 법적으로 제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나는 숨이 막혔어요. 그리고요, 저 이제 도윤이 데리고 나갈 거예요. 진호 씨랑은 못 살겠어요. 맨날 술 마시고 도박하고 저도 사람답게 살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녀는 문 쪽으로 걸어가다가 한마디를 던졌어요. 그리고요, 도윤이한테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 가족 아니잖아요. 그 말이 내 가슴을 갈라놨어요. 그녀가 문을 닫고 나간 뒤 나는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어요. 그날 이후 진호는 점점 술에 의존하기 시작했어요. 하루에도 몇 병씩 마시고 정신이 흐릿해지면 카드로 도박을 했어요. 집 안에선 카드 뒤섞는 소리, 욕설, 깨지는 유리잔 소리만 들렸어요.
내 아들이 이렇게 망가질 줄은 몰랐어요. 그렇게 우리 집은 서서히 그러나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도윤이와 민정이 떠난 지 어느덧 4년. 우리 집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아니, 무너졌다고 해야 맞을 거예요. 진호는 처음엔 술을 조금만 마셨지만 점점 그게 하루의 습관이 되어 버렸어요. 아침에도 점심에도 밤에도 술병을 손에 쥐었어요. 회사에선 문제를 일으켜 쫓겨났고 친구들도 다 떠났어요. 몸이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더군요. 살이 쭉 빠지고 눈은 캥해지고 얼굴은 늘 누렇게 떠 있었어요. 기침을 할 때마다 피가 섞여 나왔어요. 병원에서는 간이 심하게 상했다고 했어요. 이러다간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의사 말이 그랬어요. 나는 그날 병원 복도에서 무너졌어요. 이게 다 나 때문인가 싶었어요. 내가 집을 증여하지 않았다면, 내가 민정을 그렇게 믿지 않았다면 내 아들이 이렇게 망가졌을까 싶었죠. 그날 이후 나는 새벽마다 길을 걸었어요. 새벽 공기가 싸늘한데도 머릿속은 타들어가듯 뜨거웠어요. 나는 생각했어요. 살아야지. 그래도 살아야지. 내가 쓰러지면 이 아이는 끝이야. 그래서 뭐든 했어요. 시장에 나가 새벽부터 채소를 다듬고 식당 뒷주방에서 그릇을 닦고 겨울에는 손이 트고 갈라져서 피가 나도 그냥 일했어요. 하루하루 버텼어요. 밤이면 쌀이 떨어지고 가스비 독촉장이 붙었어요. 그럴 때면 이불 속에서 조용히 울었어요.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도 없었어요. 아들은 늘 침대에 누워있고 나는 마른 밥에 김 한 장으로 끼니를 때웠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진호가 어느 날 말하더군요. 엄마, 나 그냥 끝내고 싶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냉수 한 바가지를 뒤집어 쓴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끝내긴 왜 끝내? 내가 죽으면 난 어떻게 사니? 그렇게 소리쳤어요. 그러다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그냥 둘 다 울었어요. 서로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울기만 했어요. 그날 이후 나는 진호 대신 살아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얘야, 너 일 못해도 괜찮다. 엄마가 벌게. 그 말에 진호는 울었어요. 그 눈물이 아직도 생각나요. 아이가 아니라 한 남자가 완전히 부서진 얼굴로 우는 그 모습이. 그때부터였어요.
나는 정말 뭐든 했어요. 낮엔 식당, 밤엔 슈퍼 계산대, 쉬는 날엔 폐지라도 주워 팔았어요. 손톱 밑에 기름때가 끼고 허리가 굽어도 그냥 견뎠어요. 그렇게 1년, 2년이 지나자 조금씩 숨이 트이더군요. 진호도 술을 조금씩 줄이기 시작했어요. 몸은 여전히 약했지만 그래도 밥 한 숟갈 먹고 맛있다 할 때면 그게 얼마나 고맙던지요. 그런데도 마음은 늘 허전했어요. 자다가도 도윤이 웃는 얼굴이 떠오르고 민정이 차갑게 돌아서던 날이 자꾸 생각났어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이웃이 그러더군요. 할머니, 그냥 무당집 한번 가보세요. 거기 가면 좀 마음이 편해진대요. 사실 그런 거 안 믿었어요. 근데 그날은 이상하게 발걸음이 거기로 향하더라고요. 조그만 골목 끝에 빨간 등이 걸린 낡은 집이 있었어요. 문을 열자 향 냄새가 확 났어요. 방 한가운데 앉은 여자가 내 얼굴을 보더니 조용히 손을 잡았어요. 손이 따뜻했어요. 그 여자가 그러더군요. 고생 많았어요. 마음이 너무 꽉 막혀 있어서 숨도 못 쉬었겠네요. 그 말을 듣자 갑자기 눈물이 터졌어요. 말 한마디도 못했어요. 그냥 울었어요. 그 여자는 내 손을 꼭 잡은 채 이제 그만 미워하세요. 미워하는 것도 힘이 들어요. 그 힘을 자기 살리는 데 써요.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이 마음 깊숙이 꽂혔어요. 미워하는 것도 힘이 드는 일이구나. 그날 처음 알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봤어요. 오랜만에 달이 밝더군요. 눈물이 또 났지만 이번엔 슬퍼서가 아니었어요. 조금은 편안했어요. 그날 이후로 나는 새벽마다 절에 가서 기도했어요. 부디 제 마음에 평화를 주세요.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진호도 조금씩 회복했어요. 일을 다시 시작했죠. 힘들고 느리지만 그래도 똑바로 서보려고 애쓰는 모습이 너무 고마웠어요. 나는 여전히 일했지만 이젠 그게 괴롭지 않았어요. 그냥 살아있다는 게 감사했어요. 밤마다 창문을 열면 멀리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 바람에 스치는 나무 냄새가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래, 이제는 미워하지 말자. 그렇게 다짐했어요. 그 말이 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웠어요. 그렇게 시간이 조금 더 흘렀어요. 어느새 계절이 네 번은 바뀌었더군요. 봄이면 매화가 피고 여름이면 푸른 잎이 바람에 흔들렸어요. 그동안 저는 여전히 시장에 나가 일하고 저녁이면 동네 아이들 뛰노는 소리를 들으며 밥을 했어요. 진호는 이제 술을 끊었어요. 얼굴빛도 많이 돌아왔고 요즘은 작은 공장에서 일해요. 퇴근하고 들어올 때마다 엄마 나 오늘 혼자 버텼어 라고 말하곤 해요. 그 한마디가 그렇게 기특할 수가 없어요. 그 아이가 다시 살아있다는 게 그게 기적이었어요. 나는 그 아이의 등을 보며 생각했어요. 그래, 이게 삶이구나. 다 잃은 줄 알았는데 아직 남은 게 있었구나. 도윤이는 여전히 꿈속에서만 만나요. 어느 날은 제 무릎에 기대어 웃고 또 어느 날은 저 멀리서 손을 흔들어요. 이젠 그 얼굴을 떠올려도 눈물이 안 나요. 그냥 고맙다는 생각이 들어요. 민정이도 가끔 생각나요. 예전 같으면 이를 갈며 미워했겠지만 지금은 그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요. 너도 그때 힘들었겠지. 그래도 이제 괜찮다. 그렇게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돌덩이 같은 미움이 조금씩 흙으로 그리고 바람으로 흩어졌어요. 이제는 하루가 평온해요. 아침에 눈을 뜨면 햇살이 제 방 안으로 들어오고 주전자에서 끓는 물소리와 함께 세상이 다시 시작된다는 걸 느껴요. 나는 가끔 스스로에게 말해요. 그래, 이젠 정말 괜찮다. 예전엔 누군가 내게 행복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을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평범하게 밥을 짓고 누군가를 걱정하고 저녁에 창문 열어 달빛을 보는 순간이라는 걸요. 밤마다 나는 작은 촛불을 켜요. 그 불빛 앞에서 속삭이듯 말해요. 도윤아, 고맙다. 너 덕분에 내가 용서라는 걸 배웠다. 그리고 진호야, 이제 우리 조금은 편히 살자. 촛불이 천천히 흔들리고 창밖에선 바람이 지나가요. 그 바람에 오래된 상처들이 조금씩 흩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나는 더 이상 울지 않아요. 그저 살아있어 고마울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조용히 내일을 맞이할 준비를 해요. 그래, 이제 우리 다 괜찮다. 너도 나도 이제 그만 아프자.